주님이요, 내 마음의 왕이 되지 않으면 우리 죄는 커져갑니다. 우리 죄는 발전해 갑니다. 희생하고 헌신하는 거로부터 점점 멀어간다니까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다는 의미는 세상으로 가까워지는 거죠. 뭐가 문제죠? 내 마음의 왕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도 도와줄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려요. 주님이 내 마음의 왕이 되지 않으면 죄송하지만 선 넘는 거예요. 우리도 해선 안 될 일을 해요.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다스렸단 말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 나라들을 보면 왕이 있어가지고 눈에 보이는 왕을 달라고 하나님을 반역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으면 반드시 실패한다는 걸 그림자로 보여주는 겁니다. 사사들의 모습을 통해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역과 회복을 통해서 누가 진정한 왕인지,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이 의도적으로 왕이 없으므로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거든요. 왕이 없으므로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백성들이 어떻게 타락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 세 종류의 마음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마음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은 이 사람의 마음의 왕은 바로 사단이 되는 거예요. 사단이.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물 없는 곳을 찾아서 편히 쉴 곳을 찾아다니는데, 이 마귀 입장에서는요, 이 몸을 집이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집은 머무는 곳이잖아요. 하나님이 거하는 집이 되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된다는 뜻이겠잖아요. 이 집이 소제되고 깨끗하게 수리됐다는 거죠. 그러나 여전히 빈집이었던 거예요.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받아들인 적이 없다면 그 사람의 마음은 빈집이 되는 거예요. 이 사고뭉치 애들, 애들이 그 빈집에 들어가서 쓸데없는 짓 하잖아요. 그러니까 빈집을 찾아오는 거예요, 마귀가. 마지막 세상은요, 화면 봐보실래요? 요게 요게 빈집이에요. 하나님이 없잖아요. 그 사람의 생각을 좌우하고, 야, 돈이 제일이야, 죽으면 끝이야, 그런 생각을 따라가잖아요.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마귀가 주인 노릇 하는 거예요. 마귀가 왕 노릇 하는 거예요. 지역 축제 찾아다니고 막 사진 찍고 에스엔에스 올리고 좋은 옷 입고 좋은 차 타고 좋은 집에 살고, 아니, 그게 전부라니까. 자, 이, 이 사람은요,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는 들였어요. 그러나 여전히 내 마음의 보좌에는 자기가 왕 노릇 하는 거예요. 현대를 사는 그리스도인의 마음에 네 가지 우상이 있대요. 그걸 포, 포엠으로 설명을 하는데, 바로 머신, 기계, 막 그런데 돈을 쓰는 거예요.
복음 전하는데 주님 일에는요, 아까워 아까워. 머니죠. 뭐니 뭐니 해도 머니죠. 돈이 우상인 거예요. 물론 어떤 분은 상황이 해야 할 분도 계시긴 합니다. 제가 말하는 건 자기가 알잖아요. 그냥 일을 쫓아가는 모습. 그건 자기만 아는 거죠. 그게요, 우상이 되는 거예요. 아, 성경은 이렇게 돼 있지만 그 내가 본 데는 이렇게 얘기하던데요. 성경은 이렇게 돼 있지만은 뭐 내 인터넷 보니까 이러던데요. 그러니까 사람들은요, 자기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부지런하라고 하지, 성경 읽으라고 하지, 예? 죄 짓지 말라고 하지, 못하게 하는 게 많잖아요. 내 마음에 쏙 드는 내용들이 많아. 그러니까 말씀보다는요, 욕을 더 많이 보는 거예요. 또 유튜브에 막 성경에 술 먹지 마란 말이 어디냐? 취하도록 먹지 말라고 그랬지. 맞아 맞아 맞아. 예수님도 물을 포도주로 만들었잖아. 자기를 합리화하고 자기 마음에 쏙 드는 그런 세상적인 어떤 말들, 아무리 그럴싸하더라도 아니야, 주님 이렇게 말씀하셨어. 요런 것도 있던데? 이런 말도 있던데? 이런 글도 있던데? 하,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보는 시간이 훨 많아요. 이미 내 마음의 왕이 된 거죠. 이 성경 중독된 분 혹시 계세요, 여기? 막 성경을 안 읽으면 잠이 안 와. 막 아, 그런 환자를 좀 만났으면 좋겠어요. 막 교회 안 가면 막 불안하고 막 괴롭고 잠이 안 오고. 또, 또 하나의 우상이 뭐냐? 마스. 이게 로마의 군신입니다. 군신. 권력이죠, 권력. 이런 그런 것들에 마음과 시간과 물질이 뺏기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신 건 좋아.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해서 죽어준 건 고맙지만은 이제는 나 구원 받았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교회는 가고 싶을 때 가는 거고, 내가 목사 될 것도 아닌데. 성경은 목사님들이 연구하는 것이고 내가 알아서 알아서 살게요. 이게 이 번입니다. 안 보여줘도 아시겠죠? 예, 바로 예수님이 내 마음의 왕이신 거예요. 여러분은 몇 번 같으세요? 여러분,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일 절에 보면 마귀를요, 세상 임금이라고 그러거든요. 하나님 자리를 넘보다가 천상에서 쫓겨나서 이 땅으로 떨어졌잖아요. 그 천사가 마귀가 된 거거든요. 하나님처럼 된다는 개념이 뭐냐면 사람들에게 경배를 받고 사람들에게 섬김받는 게 마귀가 원하는 거라니까요. 거기가 하나님 자리잖아요. 세상 것으로 하나님을 경배하지 못하게, 세상 것으로 육신의 쾌락, 물질, 그 즐기는 죄, 하나님만 경배하지 않으면 결론적으로 마귀의 뜻대로 마귀를 경배하는 거거든요. 세상 것으로 자기를 경배하게 해요. 세상 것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게 만든다니까요. 헛된 것들이 내 마음의 왕의 자리에 앉습니다. 마치 물을 쏟으면 자연스럽게 공기가 들어오듯이 자연스럽게 내가 그 자리에 앉게 돼 있어요. 내가 왕이 되고, 내가 왕이 되면 뭐 형편되는 대로 신앙생활하고 봉사하고, 얼마나 신앙이 즐겁고 함께 교제하고 봉사하고 협력하는 것이 얼마나 기쁜 것인지를 그분만 몰라요. 빈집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은 복되고 홀로 하나이신 능하신 자며 만왕의 왕이시며, 누구를 왕으로 섬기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백성은 행복할 수도 있고 불행할 수도 있죠. 연산군이 조선을 다스릴 때는요, 난리였죠. 흥청 망청을 세워가지고 여성들을 막 착출해가지고 거기서 교육을 시켜서 그 연산군에게 보냈잖아요. 그 나라 백성들은, 그 시대 백성들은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다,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신다면 얼마나 안전할까요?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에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지 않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침 삼키는 순간까지 보신다니까요. 그러죠. 저도 두 딸을 정말 사랑했습니다. 지금도 사랑하고 있고요. 제가 방금 실수한 것 같아요. 지금 딸이 여기 앉아있는데. 그러나 제가 우리 딸 아무리 사랑해도 침 삼킬 동안 지켜보진 않습니다. 사랑할 만할 때 사랑하잖아요. 우리는 사랑할 만할 때 사랑하죠. 그런데 그 조건이 깨지면요. 그런데 나의 왕, 나의 주님은요, 주무시지도 않고 나를 지켜주셔요. 침 삼키는 순간까지도 보신다니까요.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일 장 일 절에서는 하나님께 묻는 모습으로 시작을 하는데 왜 마지막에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살았을까? 하나님을 내 마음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형편 따라서, 여건 따라서 자기 기분대로, 자기 감정대로 교제하고 봉사하고 신앙생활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여러분, 미가라는 사람이요, 우상을 만들어요. 미가가 그 어머니가 준 은으로요, 신상을 만든다니까요. 유대인이, 하나님의 백성이 우상을 만들었단 말이죠. 하나님을 내 마음의 왕으로 섬기지 않으면 그 자리에 반드시 뭔가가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게 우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빨리 그것을 버리고 주님을 왕으로 딱 섬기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 죄는 점점 발전합니다. 주님이요, 내 마음의 왕이 되지 않으면 우리 죄는 커져갑니다. 우리 죄는 발전해 갑니다. 희생하고 헌신하는 거로부터 점점 멀어간다니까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다는 의미는 세상으로 가까워지는 거죠. 뭐가 문제죠? 내 마음의 왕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도 도와줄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려요. 주님이 내 마음의 왕이 되지 않으면 죄송하지만 선 넘는 거예요. 우리도 해선 안 될 일을 해요.
안녕하세요. 하루 양식입니다. 오늘도 같이 말씀요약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십칠 장 육 절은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인간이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을 때 삶이 얼마나 어지러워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사사기의 전개를 보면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을 때 죄는 개인의 타락에서 시작해 공동체 전체의 부패로 번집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는 마음에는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을 구주로조차 영접하지 않은 빈 마음입니다. 이 마음은 악한 영이 쉽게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둘째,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지만 마음의 중심에는 여전히 자신이 왕노릇하는 경우입니다. 세상의 쾌락, 물질, 명예, 미디어가 우상이 되어 하나님보다 우선하게 됩니다. 셋째, 진정으로 예수님을 마음의 왕으로 모신 자의 삶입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 중심으로 변화되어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사사기의 반복된 구절, 왕이 없음으로는 단순히 정치적 왕의 부재가 아니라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음으로 생긴 타락을 경고합니다. 레위인조차 첩을 두고 타락했으며 가정도 무너지고 공동체도 점차 부패해갑니다. 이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왕으로 삼았을 때 일어나는 비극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단순한 구세주가 아닌 삶의 전 영역을 다스리시는 왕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진정한 왕은 다스림뿐 아니라 보호와 책임을 지는 존재입니다. 예수님은 이 기준에 유일하게 부합하시는 왕입니다. 그분은 겸손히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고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주었으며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왕이 누구인지에 따라 백성의 삶은 천차만별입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사람은 하나님의 보호와 지혜 가운데 살아갑니다. 솔로몬 왕 시대에 백성이 그 지혜와 공의 아래서 참 행복을 누렸듯이 솔로몬보다 더 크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큰 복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말씀을 자유롭게 듣고 봉사하고 교제할 수 있는 환경 속에 있습니다. 이는 은혜이며 특권입니다. 예수님이 진정 나의 왕이시라면 그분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감정이나 상황, 세상의 논리가 아닌 오직 주님의 다스림 아래서 살아가야 합니다. 결국 질문은 하나입니다. 나의 왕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단순한 구원자로만 여기지 않고 삶의 주인이자 왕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의 삶은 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